Hi 님들 오랜만. 요즘 늅이친구들 영상이 안 올라가는 이유를 알려주려고 한다. 내가 올리려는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려고 했는데
Hi 오랜만이다. 요즘 멤버들이 바빠서 촬영을 못했.
갱뉴비까지 잘 재생 되다가 돈뉴비에서 갑자기 멈춰버린다.
윕둥이 전 매니저였다. 돈유비가 제일 좋아하는 멤버 아닌데 이 영상을 보면 돈유비 근성이 얼마나 박혔는지 알 수가 있다.
돈뉴비에서 재생이 되다가 안 되는데 솔직히 여기에서 좀 짜증났다.
윕둥이는 선 매니저다.
돈뉴비에서 안 되다가 늅둥이부터는 또 잘만 재생된다.
윕둥이는 영상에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는데.
다른 애들은 잘만 재생되는데 왜 돈뉴비만 안 되는 걸까? 일단 내보내기는 되는지 확인해봤다. 이렇게 재시도를 해봤는데 안 된다. 안 그래도 요즘 멤버들 시간 안 돼서 촬영 못하는데 편집기까지 이러면 어쩌라는 거냐? 그냥 편집기를 바꿔야겠다.